잠깐만. 그게 무슨 말이야? 네가 쟤 가르치지 않으면 영국으로 떠난다고?
네.
아니, 왜? 내가 쟤랑 무슨 상관인데?
빈에는 아무도 없어요. 발터를 돌봐줄 만한. 헬무트 교수님이요. 그러니까 발터 아버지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어요.
당신이 엄마 아니었어?
우리 엄마는 내가 태어날 때 돌아가셨대요.
저는 헬무트 교수님 제자예요. 건축하셨죠?
당신이 건축가의 제자다.
네.
여자가 건축가. 여자가 건축가라. 난 그런 걸 들어본 적이 없는데.
제가요, 헬무트 교수님 책을 읽고 편지를 보냈거든요. <laughs> 여자는 대학에 갈 수 없으니까 답답하다? 그래도 공부가 진짜 하고 싶다. 아, 그랬더니 <laughs> 세상에 헬무트 교수님이 제게 답을 해주신 거예요.
속 있는 여자네. 원래 그렇게 저돌적입니까? 앞뒤 없이.
<laughs> 제가요? 아, 뭐 지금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사실 이거 다 선생님 덕분이에요. 저 선생님 음악을 듣고 용기를 내서 편지를 쓴 거거든요. 선생님의 음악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놨어요. 세상을 넘어 현실을 넘어 꿈을 향해 보이지 않고 들을 수 없고 지금 초라하고 힘들어도 오늘을 바꾼 나의 미래는 분명 달라져 있을 거야. 다락방에서 울리는 피아노가 내게 용기 내라며 내게 힘을 주었어. 저 너머의 세상을 바라보게 해. 당신의 음악에 그런 힘이 실려있어. 당신의 피아노가 날 꿈꾸게 하고 날 설레게 하고 날 일어나게 해. 선생님, 우리 발터에게도 선생님의 음악을 나눠주세요. 발터는요 정말로 훌륭한 음악가가 될 겁니다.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